안녕하세요. 메카트로닉스공학과 박정규 교수입니다. 자, 이번 시간에는 스위치의 입력 상태를 모니터링하는 블록 코딩을 한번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이벤트 팔레트에서 깃발 클릭했을 때를 가져옵니다. 다음은 제어 팔레트에서 무한 반복하기를 가져오고 만약 뭐라면을 가져옵니다. 자, 다음은 연산 팔레트에서 좌우가 같을 때를 가져오고 로봇 팔레트에서 디지털 구 번 핀 읽기를 가져옵니다. 자, 구 번 핀을 칠 번으로 변경을 하겠습니다. 자, 칠 번 핀이 일일 경우에는 디지털 십 번 핀이 켜짐을 선택을 합니다. 다음은 마우스 오른쪽을 클릭을 해서 복사를 해서 십 번이 꺼짐을 선택을 하겠습니다. 다음은 시리얼 텍스트 쓰기 블록을 가져오고 디지털 구 번 핀을 첼로 자리에 끼워 넣습니다. 구 번을 칠 번으로 변경을 합니다. 자, 이 상태에서 시리얼 포트 콤 쓰리의 연결 상태를 확인을 합니다. 이제 연결되어 있습니다. 다음은 편집에서 아두이노 모드로 변경을 합니다. 자, 이 상태에서 깃발을 클릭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현재 모니터 창에 영이 있던 거는 스위치가 떨어진 상태. 누르면 일, 떼면은 일, 영. 누르면은 일, 떼면은 영이 되겠습니다. 이상 그 스위치 입력을 모니터링하는 블록 코딩을 마치겠습니다.